논어상장의 이산강경우입니다. 논어상장을 교재로 하고 있고요. 논어상장 교재는요, 논어 참고서처럼 원문을 한문 문법에 따라서 해석을 했습니다. 해석 또한요, 직역으로 하고 있고요. 그래서요, 논어 원문을 혼자서도 쉽게 공부할 수 있는데요. 그리고요, 논어상장 학원의 부록으로 한문 문법이 추가되어 있습니다. 참고하시면요, 도움이 되리라 생각합니다. 그리고요, 좋아요, 구독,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9편 자한편 28장이죠. 28장. 먼저, 네, 논어상장 교재는요, 330쪽입니다. 330쪽. 논어상장 교재는 330쪽이고요. 네, 그러면요, 9편 자한편 28장 먼저 한자부터 볼게요. 미혹할 혹자, 어혹할 혹자, 미혹할 혹자. 그리고요, 두려워할 구자입니다. 두려워할 구자. 네, 그러면요, 원문 보도록 할게요. 자활, 지자 불혹, 인자 불우, 용자 불구라. 자께서요, 공자께서 지혜로운 자죠. 지혜로운 자는요, 이때 어욕되지 않는다. 미혹되지 않고요, 인자 불구입니다. 인자는요, 근심하지 않죠. 근심하지 않고 용자불구입니다. 용자는요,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네, 그러면요, 한자 문법적 해석 한번 볼까요? 네, 지자불혹입니다. 이때 지는요, 알지자. 네, 여기서는요, 지혜, 지혜지자와 통한다 했죠. 그리고 놈자자는요, 의존명사 또는 불완전명사 또는요, 특수 지시대명사로서 앞문장을 취합니다. 앞문장을 취해서 명사구가 되고요. 하는 사람, 하는 것으로 해석을 하죠. 그리고 혹은요, 미혹되다, 미혹시키다, 현혹시키다, 현혹되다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요, 주의는요, 이 문장 지혜의 밝음이 이치를 밝힐 수 있으므로 어혹되지 않고, 이치가 사사로움을 이길 수 있으므로 근심하지 않고, 기가 도와 의에 짝할 수 있으므로 두려워하지 않는 것이다 라고 했네요. 그리고 또 이는 학문의 순서다 라고 했네요. 네, 이 문장은 14편 헌문편 30장에 다시 나오죠. 네, 그러면요, 다시 원문으로 돌아갔어요. 자활, 지자불혹, 인자불우, 용자불구라. 자께서요, 지혜로운 사람은 어혹되지 않고요, 미혹되지 않고, 인한 사람은 근심하지 않고요, 용감한 사람은 두려워하지 않는다. 네, 9편, 자한편 28장이었고요. 논어상장의 이산강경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